만나보시죠.
남도를 제대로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네, 장으로 가야 합니다. 장은 물건을 사는 곳이 아니라 보러 가는 곳입니다. 혹시 장에서 어디로 가야 될까 혼란스러울 때 장에는 살아있는 사람들의 삶의 이정표가 있습니다. 노란 천막 아래에서는 노란 전을 붙이고 있고요. 빨간 천막 아래에서는 태양초 고추를 팝니다. 지혜로운 삶의 이야기, 그리고 사람 사는 삶의 이야기, 남도의 장으로 찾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순천 웃장 찾아가 봅니다.
겨울 한파가 매서운 날에도 사람 냄새 물씬 나는 순천 웃장이 민족 대명절인 설을 앞두고 대목장을 맞았습니다. 물건 흥정하는 사람, 구경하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 없는 이곳에서 따뜻한 정과 넉넉한 인심으로 남도의 터전을 지켜온 사람들. 그 정겨운 삶의 풍경을 지금 따라갑니다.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순천 웃장에는 남도 바다의 깊은 맛이 담긴 오래된 어물전이 있습니다. 인심 좋게 덤도 주고 애누리도 해주는 이 어물전 주인은 장터 인생만 벌써 29년째. 혈기왕성한 시절부터 장사를 시작해 이젠 생선만큼은 모르는 게 없는 전문가라는데요.
여기 이제 보다시피 이제 조기부터 아구부터 이제 갈치, 동태, 맹태, 뱅어, 요즘 날 또 한치도 많이 있고요, 또.
사장님 목소리 안 듣고 가면 장 기분이 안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그 소리는 과거 어떤 이야기 소리가요?
예. 그거 이제 품목을 갖고 이제 말하는 건데, 이제 조금 더 빨리, 빠른 투표를 하는 거지요.
예. 빠른 템포로 한번 들어볼까요?
예, 이제. <laughs> 아, 이제 또 하다 보면 이제, 자, 조기 10,000원, 갈치, 고등어, 오징어, 동태, 맹태, 뱅어, 이런 식으로 이제. 예.
오랫동안 하셨는데 여기 오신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건 어떤 거 찾으세요?
예. 갈치, 고등어, 오징어, 삼치.
갈치.
예, 그것은 우리 주품은 1년 내내 또 떨어지지 않고 우리가 비축물을 해놨다가, 예, 1년 내내 팔고 있습니다. 예.
지금 생선 놓고 있는 이 좌판이 색깔이 하늘색이에요.
네. 네.
이유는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이제 하늘색하고 이제 바다색하고 맞춰서 이제 하면은 등푸른 생선이 좀 살아나잖아요.
아, 등푸른 생선이 더 살아나게 보이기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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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려운 건 어떤 부분들이 가장 어려우셨어요?
이제 추울 때가 더 힘들죠. 예, 최고. 예, 여름에는 그나마 이제 벗어버리면 되는데 <laughs> 겨울에는 그러지를 못하잖아요. 예, 또 많이 입으면 또 둔하고.
그래도 이렇게 힘드셔도 어떤 때 또 이렇게 가장 흐뭇하고 기분 좋아지실 때는 어떤 때시죠?
네, 네, 네. 손님 많을 때.
손님이 많을 때.
<laughs> 네, 저희 집사람은 이제 한 이틀 풀어뒀다가 이제 3일 만에 일어나고 <laughs> 장사할 때는 뭐 이제 돈 맛에 이제 그냥 혼심을 다해서 하고 오링 해버리고 이제.
시장 골목을 쭉 따라가다 좁은 귀퉁이에 들어서면 기나긴 세월이 담긴 자전거포를 만납니다. 자전거포 사장님은 까까머리 중학생 때부터 아버지 어깨 너머로 자전거 수리를 익혔는데요. 순천 웃장 상인들 중에서도 가장 고참이라네요.
순천 웃장 가면 우리 아버님이 이 순천 웃장의 박물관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나가 지금 46년생에 지금 설세승께 74살인데 예, 순천에서 나서 순천에서만 컸어요. 그러니까 중앙도 매곡동에서만 자랐어. 74년을. 그러니까 이제 더구나 이 웃장터에서는 토지대감이라고 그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아니, 이 자전거 판매하고 수리하시는 일 언제부터 하셨죠?
그러기 전에 아버지가 이걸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도우면서 이제 한 것이 중학교 1학년 때부터서 펑크를 떼기 시작했어. 왜 떼왔냐? 우리 아버지가 이걸 좋아해갖고 오후 되면은 뭘 몰라. 그러면 나 깝깝해. 중학교 보면 그냥 나가 해뿌려.
이 자전거 수리하고 판매하시는 우리 아버님이 바빠지시면 웃장 잘 되는 거라고 이야기들 하시는데요.
봄이 되면은 따뜻하면 운동하기 위해서 끄고 나와요. 이제 그때부터 바빠지는 겁니다. 그러면 봄을 알리는 거야, 나한테. <laughs> 봄을 알리는 거.
아니, 저기 보니까 광흥자전 차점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저게 무슨 뜻이죠?
예. 예. 이게 빛광차 널리 알리고 빛을 낼 수 있고 도울 수 있고 그런 광자에다가 흥할 흥 부자가 되라는 뜻에서 광흥 자전거를 한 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도 쉴 틈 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떡집은 순천 웃장에서 가장 이른 새벽부터 불을 밝히는 집입니다. 이곳엔 부지런히 떡을 판 돈으로 집안 살림을 보태고 자식들을 키운 떡집 사장님 성숙 씨의 35년 인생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왜 이렇게 손놀림이 바빠지시는 거죠?
이 떡집이라는 것이 항상 시간을 맞춰야 되고 요 손이 느리면은 능률이 안 올라요. 하다 보면 이렇게 노하우가 생기고 이렇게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
떡은 가르쳐주는 데가 없는데 어떻게 시작하시게 되셨죠?
떡집 하시던 할머니가 계세요. 계시는데 그분이 지금 돌아가셨어. 근데 이제 제가 젊었을 때 어린 아이들은 키워야 되고 애기 아빠도 직업이 특별히 없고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한테 가서 매달렸지. 좀 가르쳐 달라고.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젊어서 못 해먹을 거라고 못하게 말려. 그런 것을 내가 한사코 가르쳐 달라고 했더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네.
요즘은 흔히 말해서 빵집, 젊은 사람들 빵집 많이 가잖아요.
예. 네. 네. 네, 네.
떡집은 어떠세요?
젊은 사람들도 빵이 좀 이렇게 밀가루가 좀 저기하다고 거부감 느끼는데 젊은 사람 떡을 많이 먹어요. 지금 도로 떡을 많이 먹더라고. 한참 안 먹더니.
떡집은 아침에 몇 시에 나와서 준비하시죠?
우리요 보통 4시.
오후 4시?
새벽 4시. 처음에 쌀을 건져서 빻아가지고 이제 찌기 시작하면은 보통 일이 끝나면 한 10시, 11시 됩니다.
떡 준비하는 게 10시, 11시.
딱 끝나는 게.
아, 끝나는 게.
저희 집은 손님들이 들어오면은 빨리빨리, 빨리빨리 달래, 떡을. 그러니까 빨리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손님들이 성격이 급해져가지고 빨리 안 해주면 그냥 가버려. 안 기다려요, 안 기다려. 그러니까 빨리 할 수밖에 없어. 이게. 손이 자동적으로 빨라집니다, 그냥.
시골 장터에 오면 떡집 사장님들 피부가 제일 곱다 그래요.
네네. 그 김을 좀 쐬서 그러나?
어떤 김을 쐬세요?
떡김, 요 김, 수분.
아, 호박떡은 호박김 쐬시고 쑥은 쑥김 쐬시니까.
예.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 사람들이 그럴싸더라고. 저는 모르겠는데. 예.
아, 비결. 떡이 맛있는 비결.
아, 비결? 저는 정직하니 쌀을 좋은 걸로 하고 가장 좋은 걸로 구입을 합니다, 쌀을. 그리고 손님들한테 성의껏, 정성껏, 네, 좀 푸짐하게, 그렇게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손님들 마음에 안 든 사람도 있겠죠. 있지만은 또 마음에 든 사람도 있으니까 떡집을 운영을 하죠.
앞으로는 어떠세요? 이거 손님들이 많이 찾는데 앞으로 어머님 이거 장사 안 하시면 이 맛을 다 못 보게 되잖아요.
네. 지금 데리고 있는 데가 한 2년 됐거든요. 2년 됐는데 중간에 안 한다 그러더라고. 안 한다 그래서 나도 포기를 했는데 저도 이제 좀 생각을 해보니까 결혼할 때가 되고 그러니까 욕심이 좀 든가 봐. 다시 한다 그래요. 그래서 열심히 가르쳐 주려고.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나만큼만 그냥 하면은 꾸준히 그냥 밥은 먹고 살 것이다. 네.
차디찬 겨울, 따끈따끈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며 반겨주는 곳. 2명 이상 찾아가면 수육 한 접시가 공짜로 나오는 돼지국밥 골목도 순천 웃장을 지키는 풍경인데요. 공짜로 내주는 덤만 먹어도 행복한 국밥집이 모여있는 전통시장. 오랜 세월 사람 냄새 물씬한 순천 웃장에 남도의 삶이 있습니다.